오히려 거기로 뽑네? 난 반대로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.
반대는 여기까지 다 안 뚫혔잖아.
예, 예, 그렇지.
여기. 그러니까 이쪽으로 나가야지.
아,
나사 걸리니까 다 안 뚫은 거지.
그렇지. 맞는 말이네. 근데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꽉 조여지니까 이게 어느 정도 뺀 다음에 살짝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거나 그런 건 아닌가? 뺄 때는 요거로 여기 있을 때 그거로 하고 반대로 친 다음에 그 위치까지 왔을 때 살짝 돌려가지고 그 다음에 핀을 뽑고 그거 아닌가? 돌아가요?
안 움직인, 꼼짝도 안 하는데.
아니, 지금 제 생각은 이걸 여기까지 해서 우선 빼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턱 찐 거 그걸 여기까지 옮긴 다음에 그 다음에 빼면은 이쪽으로 밀어가지고 하면은 맞는 원리인 것 같아.
아, 그게 아니라 여기 홈 파놨구만.
예. 홈 파놨어요. 그 홈에
위치를 돌려야 돼.
위치를 돌려야 된다고?
방향을 이리 돌려야 된다고, 내가 볼 때는.
예.
그렇지 않으면 홈 팔 이유가 없잖아.
예.
지금 반대로 나가요.
음.
그럼.